세 번 삼 박 한 게 제일 컸던 것 같은데, 길었던 것 같은데.
예.
사찰 여러 군데 저는 그러니까 불사를 하는데 도움을 줬죠. 아, 도움? 아니, 봉사활동을 했죠. <laughs> 이 정신의 풍요로움을 가지기 위해서는 좀 명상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그러니까 지금 원주에 사시는데 석문사 신도시죠. 그리고 구인사에도 자주 가시고 그러죠. 기도를 열심히 하시죠.
그 월도 스님과의 인연은 어떻게 시작되셨는지.
월도 스님은 주지하실 때 뵀었는데, 월도 스님이 법문이 명쾌하잖아요.
네.
그래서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어, 출가하셨을 때 이제 구인사는 아마 그 새벽에 일어나게 되면 아마 그 밭에 가서 출력 일을 계속 해야 되고, 그다음에 밤에 와서 다시 또 공부를 해야 되고, 이거를 삼 년을 결국 견뎌야 스님이 된다. 그래서 상당히 규율이 강하다. 그래서 그때 하시는 말씀이 처음 삼 년간의 그 초발심이 결국은 큰 스님의 재목 여부를 결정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때 그 초발심이라는 그 큰 힘, 이것이 굉장한 에너지를 갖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됐죠.
월도 스님에 대해서 느끼시는 점은?
월도 스님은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시는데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으시고, 그러니까 정확하신 분 같아요. yes와 no가 분명하시고, 어, 그리고 특히 법화경 이런 강의나 이런 걸 하시는 거는, 어, 상당한, 음, 세속적인 용어를 쓰면은 매력이 있으시죠. <laughs>
월도 스님께서 법화경을 삼 년 계획으로 법문하고 계시는데 법화경 법문은 혹시 보셨나요?
법화경 선물도 많이 받았고요. 그 법문 일 분짜리를 가끔 듣는데, 거기에서 보면 인생에 정답이 없고, 그리고 비밀이 없고, 또 하나가 뭐가 없다더라?
공짜.
아, 공짜가 없다. 네, 그런 말씀인데, 인생의 정답이 없는 이 인생을 결국 우리가 서로 인연의 힘으로 서로 딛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불자로서 월정사에 그 도움을 주셨다는데 그 내용은 무슨 이야기신지.
어, 저는 월정사뿐만 아니고 그 다양한 그 명상센터나 뭐 결국 이게 전통문화재의 팔십 퍼센트가 불교에 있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이건 문화재를 복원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해서 사찰 여러 군데 저는 그러니까 불사를 하는데 도움을 줬죠.
아, 도움? 아니, 봉사활동을 했죠. <laughs> 저는 사람이 태어난 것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고, 물건이 태어난 것은 사용되기 위해서 태어난 것인데, 현재 우리가 어렵게 사는 것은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이 사용되기 때문에 인간의 존엄성이 파괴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건의 최소한의 풍족은 주지만 이 정신의 풍요로움을 가지기 위해서는 좀 명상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이 명상센터나 또, 또 세속적으로는 명상 리조트 이런 것이 일반화되는 것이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아내는 그 수행에서는 명상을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부모님께서 천태종 원주 성문사의 오래된 신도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모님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우리 부모님은 두 분 다 평창에서 태어나셨고요. 어, 지금 원주에 사시는데 성문사 신도시죠. 그리고 구인사에도 자주 가시고 그러죠. 기도를 열심히 하시죠. 우리 집가 칠남매인데 우리 집에서 속 썩이는 자식은 저밖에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네, 절에 다니십니다. 네.
의원님도 구인사 가셔가지고 기도도 가끔 하고 그러신다 그러시죠.
몇 박 며칠 하고 오셨어요?
세 번, 삼 박 한 게 제일 컸던 것 같은데, 길었던 것 같은데.
예. 구인사에 대한 느낌은 어떠셨어요?
아, 이 골짜기에 어디 이런 게 생겼을까?
예.
도대체 이 터를 어떻게 잡았을까?
예.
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철야 기도를 하잖아요.
네.
그럴 때 여러분이 결집을 해서 한다는 게 상당한 에너지를 모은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
마지막으로 월도스님 구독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는 그 얼마 전에 말씀을 들었는데요. 그 말씀 중에 제 가슴을 탁 치는 말씀이 있었는데, 누군가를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을 도와줄 때, 그 사람들을 공감할 때 뜨거운 눈물이 흐른다. 근데 그 흐르는 눈물은 염주가 될 거다 라는 말은 정말 저한테는 굉장한 음, 느낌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여의도에서 어떻게 보면 그 많은 기득권의 사람들을 만나고 또 그렇게 하는 것보다 강원도에 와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분들의 정말 농민들의 이 갈라진 손을 붙잡았을 때 뜨거운 마음, 그리고 장애인들이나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정말 눈물 쏟아질 때 있거든요. 그게 눈 염주가 되겠구나 라는 그 말씀은 정말 크게 남았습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사명이 있으면 하는 거다, 이런 생각을 아주 크게 가지게 됐습니다.